비씨주가 일상 복귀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가게 됐습니다. 존 호건 비씨주 수상은 십사 일 오전 기자회견에서 비씨 주민들의 노력과 헌신으로 인해 우리는 일상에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게 됐다며 이 단계부터는 더 많은 사람과 함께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지만 팬데믹을 끝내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우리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보니 헨리 보건관은 여러 자료를 확인한 결과 일상 복귀 이 단계에 돌입할 수 있는 궤도에 올라섰다고 확신할 수 있었다며 우리는 지난 몇 주 동안 이뤘던 업적에 대해서 자랑스러워해도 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보건당국은 이번 여름 여행을 계획하기에 앞서 백신 접종을 받고 현지 여행지의 규칙을 잘 따를 것을 권고했습니다. 한편 일상복귀 삼 단계는 백신 접종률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확진자와 병원 입원 환자 수가 꾸준히 감소한다는 전제하에 빠르면 칠월 일일부터 가동됩니다. 비씨주의 접종률은 이미 칠십 퍼센트를 훌쩍 넘어 향후 이 주간 확진자와 중증 환자 수를 감소시키면 캐나다데이를 시작으로 일상복귀 삼 단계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당국에 따르면 일상복귀 삼 단계부터는 실내와 실외 사적 모임에 대한 인원 체제가 더욱 완화되며 국내 여행이 가능해질 예정입니다. 또한 식당 테이블 착석 인원 제한도 없어지고 카지노나 나이트클럽 영업도 재개되면서 비씨주는 평범한 일상을 거의 되찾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보건당국은 최근 영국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 확산으로 인해 봉쇄 해제를 연기한 것에 대해 언급하며 비씨주 역시 일상 복귀 과정에서 확산세가 다시 거세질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헨리 보건관은 향후 비씨주 내 바이러스 확산 상황에 따라 일상 복귀가 늦어질 수도 있다면서도 확진자가 늘어나더라도 방역수칙을 다시 강화하거나 일상 복귀 이전 단계로 회귀하지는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캐나다 주택시장의 평균 집값이 두 달 연속 내리막을 걷고 있습니다. 작년 대비 여전히 큰 폭으로 올랐지만 상승세는 둔화된 것으로 파악됩니다. 캐나다 부동산협회가 십오 일 발표한 오월 전국 주택매매 동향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달 캐나다 주거용 부동산의 평균 매매가는 육십팔만 팔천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지난해 대비 삼십팔 퍼센트 이상 상승한 것이나 지난 삼월보다는 떨어진 수치입니다. 특히 삼월의 평균 집값과 비교하면 오월의 평균 매매가는 사 퍼센트가량 하락했습니다. 두 달 연속으로는 오 퍼센트 이상 낮아진 셈입니다. 올봄 캐나다 주택시장의 거래 수요와 가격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이래 사실상 냉각 국면에 접어들었다는 평가입니다. 주택가격 외에 매매 물량도 올해 삼월 최고치를 기록한 것과 비교하면 냉각되는 모습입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달 전국에서 거래된 주택 매매량은 오만 육천 채를 기록하며 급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역시 전년 같은 달에 팔린 매매량보다는 두 배 이상 많은 것이나 이전 두 달 연속 십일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오월에 새롭게 리스팅된 신규 매물수도 칠만 사천사백육십육 채로 사월에 칠만 구천오백칠십이 채에서 육 점 사 퍼센트 줄어들면서 판매량 감소에 일조했습니다. 씨알이에이는 전국 판매량 둔화가 가격 상승과 공급 부족 그리고 일반적인 시장 불안의 확대 요인 때문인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이 같은 주택 가격과 판매량의 저하는 대다수 주에서 두드러진 것으로 확인됩니다. 특히 지난달 평균 매매가는 삼월과 비교해 뉴브런즈윅과 온타리오, 비씨주 노바스코샤, 매니토바 등 다섯 개 주에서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 반면 집값 상승세를 보인 주는 앨버타와 프린스 에드워드 아일랜드, 퀘벡, 세스카추원 그리고 뉴펀들랜드 래브라도에 그쳤습니다. 보고서는 오월 거래 건수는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전국적으로 급속히 확산되던 일 년 전과 비교해 크게 줄었지만 올해 후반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매매량이 보다 전형적인 수준으로 급물살을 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비씨주정부가 주내 기능직 종사자들의 고용 안정과 근무 여건 개선을 위해 의무 자격 검정 제도를 새롭게 추진합니다. 비씨 고등교육기술훈련부는 최근 성명을 통해 기능직 종사자들에 대한 자격증 취득을 의무화하는 방식으로 기능 인력의 직업 발전을 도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숙련 기능직 인증 제도로 명명된 이 프로그램은 주내 기능직 종사자들에 대한 처우 개선 및 장기적인 발전을 목표로 합니다. 정부에 따르면 비씨주는 지난 이천삼 년부로 기능인의 자격 인증 요건을 폐지해왔습니다. 따라서 비씨주 내 수천 명의 숙련된 기능직 종사자들은 현재 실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로 인해 비씨주의 기능직 종사자들은 종종 더 적은 임금을 받거나 정규직으로 고용될 확률이 높지 않았습니다. 더불어 공인 자격증이 없으면 프로젝트나 산업 사이를 오가기가 어렵기 때문에 비씨 기능인들은 이러한 문제로 인한 임금 상실에 직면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이 계속되자 비씨 정부에서는 이번 숙련 기능직 인증 제도를 통해 기능직의 위상을 높여 더 많은 사람들을 기능직 커리어에 유치될 수 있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 또한 현재 및 미래의 기능직 종사자들의 기술을 공식적으로 인정함으로써 시대에 따라 경제 및 산업의 필요가 변화하더라도 계속 일자리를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발표에 따르면 이번 프로그램은 우선 공공협의를 거친 후 전기기계 및 자동차 부문의 열 개 기능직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육 일 온타리오 런던에서 트럭으로 무슬림 가족에게 돌진해 네 명을 살해한 이십 세 남성에게 테러 혐의가 적용됐습니다. 알씨엠피는 십사 일 런던 차량 돌진 사건의 용의자 이십 세 나타니엘 벨트맨에게 테러 혐의를 추가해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벨트맨은 지난 육 일 경찰에 체포된 후 네 건의 일 급 살인과 한 건의 살인미수 혐의로 기소된 바 있는데 일주일 만에 혐의가 추가된 것입니다. 법원은 용의자의 범행이 계획됐고 고의로 저질렀다는 점에서 테러 범죄로 간주된다며 추가 기소 배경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캐나다에서 살인 혐의로 기소된 범죄자에게 테러 혐의를 추가하는 것은 이례적인 일입니다. 심지어 지난 이천십칠 년 여섯 명의 목숨을 앗아간 퀘벡시티 이슬람 사원 총기 난사 사건과 한인 포함 열 명이 숨진 이천십팔 년 토론토 승합차 돌진 사건 용의자에 대해서도 테러 혐의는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고 있는 벨트맨은 기소 내용을 이해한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그에 대한 추가 공판은 이십일 일 진행될 예정입니다. 용의자에 대한 테러 혐의 추가 소식이 전해지자 크리스티아 프리랜드 부총리는 이번 사건을 백인 우월주의자의 인종 혐오로 인한 테러로 규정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이라며 경찰의 결정을 반겼습니다. 용의자 벨트맨은 지난 육 일 오후 런던 한 건널목에서 길을 건너기 위해 신호를 기다리던 무슬림계 일가족 다섯 명을 고의로 치고 달아났습니다. 이 사고로 사십 대 부부와 칠십 대 노모 그리고 십오 세 딸 등 삼 대 일가족 네 명이 숨지고 구 세인 아들은 중상을 입었습니다. 지난 십이 일에는 트럭 돌진 사건으로 숨진 일가족 네 명의 장례식이 진행돼 많은 시민이 이들의 안타까운 죽음을 애도했습니다.